70대 노인이 혼자 호떡을 먹다 기도가 막혀 숨졌습니다.
노인이나 어린아이들, 음식 먹을 때 특히 이런 사고 조심해야 합니다. 정재영 기자입니다.
이웃 노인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다. 신고를 받은 119 구급대가 급히 시골 마을로 달려갑니다. 70살 이모 할아버지가 자신의 집 안방에서 숨진 채 발견된 건 어제 저녁. 곁에선 먹다 남은 호떡이 발견됐습니다.
우측이 자세로 누워 계셨고요. 호흡 맥박이 없으셨고 사후강직이 오셨더라고요.
노인의 입과 목 안은 완전히 씹히지 않은 호떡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혼자 살던 노인은 먹던 호떡이 기도를 막는 바람에 호흡곤란을 호소하다 숨진 것으로 추정됩니다.
문은 매일 한 쟁기가도 있고, 그걸 어떻게 죽는 걸 어떻게 발견하는가 몰라. 친구도 별로 없고 경로당도 잘 안 가고.
지난해 8월 진천의 한 유치원에서도 비빔밥을 먹던 6살 어린이가 기도가 막혀 숨졌습니다.
노인의 경우에서는 음식물을 드실 때 음식을 씹고 삼키는 기능에 저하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음식물을 드실 때 기도 폐색이 잘 유발될 수 있고, 나이가 어린 소아의 경우에서도 그 기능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.
음식물이 목에 걸렸을 경우 성인이나 어린이는 절대 등을 두드리지 말고 주먹 쥔 손을 명치와 배꼽 사이에 대고 빠르게 밀쳐 올리는 방법을, 1살 미만 영아는 손으로 머리를 받치고 복부 밀어내기를 해야 합니다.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.